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삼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백십육 대의 G 구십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트렁크 lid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 G 구십 삼 점 팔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 년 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G 구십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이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내년 사월 칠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먼저 보시면 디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으나 보조석 앞도어, 뒷도어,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추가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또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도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삼 점 삼 터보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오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메모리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G 구십 삼 점 삼 터보 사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또한 삼 점 삼 터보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십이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삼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 뒤쪽 쿼터 패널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뒷도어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만, 교환은 한 군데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고요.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 뒷좌석 역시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에는 약간의 휠기스 있으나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G 구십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